이건 뭐 스토커 하시거나 짝사랑 하시는 분들은 안 되는 거예요.
음, 네.
예, 내가 현재 만나고 있거나 아니면 같이 살고 있거나 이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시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지금 왜 참 어디 이렇게 유원지 같은 데 가면은 그렇게 인적이 드문 곳에 참 반짝반짝하는 그 모텔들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 그 누구를 위한 걸까요?
어쩜 어쩜 그렇게도 장사들이 이렇게 잘 되는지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
뭐 제가 갔다는 게 아니고.
아, 약간 냄새 나는데. <laughs> 사실 뭐 저희도 늘 점사를 보잖아요.
네.
뭐 가정이 있으신데도 바람피는 경우도 있고요.
음,
또 아니면은 뭐 이혼했는데 다시 재혼을 했어요.
네.
뭐 그랬는데도 행복하지 못하고, 또 아니면 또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데 늘 그 사람이 밖으로만 도는 것 같고, 아니면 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어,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생긴 것 같은데 이 사람을 마음을 좀 돌릴 수는 없는지라는 내용의 문자를 많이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.
음, 음,
어, 그래서 또 제가 기도 끝에 또 어쨌든 내려오신 말씀이 있어서 이거는, 어, 신발만 있으면 가능한데요.
네.
네.
신발이요.
네. 아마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신발에 대한 비방을 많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
음,
예, 뭐, 애인 그 사람 뭐 다시 만나게 해주는 비방 이런 것도 예전에 제가 하면서 생년월일을 신발 바닥에 적기도 하고 그 사람하고 이제 오래 갈 수 있게끔 그런 비방을 하기도 했는데, 끊어진 인연을 다시 만나게 하려면 그 사람 신발과 내 신발만 있으면 돼요.
어,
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어, 김미자랑 사귀고 있는데 또는 부부인데 바람이 났거나 아니면은 이별의 위기가 온다. 홍길동 신발과 예, 김미자의 신발을 끈으로 묶어두시는 거예요.
네. 음,
두 개가 안 끊어지게끔 딱 만약에 남자가 오른쪽 신발이면 여자는 왼쪽 신발이어야 되겠죠.
네. 그렇겠죠.
네, 이건 뭐 스토커 하시거나 짝사랑 하시는 분들은 안 되는 거예요.
음, 네.
예, 내가 현재 만나고 있거나 아니면 같이 살고 있거나 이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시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그 사람 신발과 내 신발을 어, 신발끈이 두 개 있잖아요. 그거를 꽁꽁 묶어서 이거를 신발을 백 일 동안 보관을 하셔야 돼요. 어디 뭐 신발장에 넣을까요? 어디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숨겨 두셔야 돼요. 이 신발은 보이게끔 두시는 게 아니고요.
아,
안 보이게끔 해서 백 일 동안만 여러분들이 그거를 숨겨두시면 나갔던 사람이 다시 들어오고요. 아니면은 헤어졌던 인연이 다시 만날 수가 있어요.
어.
그래서 근데 그 사람 신발이 있어야 되니까 또 도둑질 하시면 안 되고요.
음.
예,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바람을 피을 경우에 해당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-, 내가 신발이 있으신 분들만 가능한 거예요.
음.
뭐 만약에 선생님 신발이 없어요. 그러면 새 신발을 준비하세요.
새 신발. 네.
네, 그 사람 몫으로 신발 사이즈를 알면 더 좋고요.
음.
뭐 남자친구 여자친구였으면 보통 발 사이즈는 알지 않을까요? 그죠?
그렇죠.
그러면 그 남자 신발 사이즈로 신발을 하나 구매를 하세요.
음.
뭐 오천 원, 삼천 원 싼 거라도.
음.
그리고 나서 그 사람 그 신발끈에다가 생년월일 이름 적고요. 여자 신발에는 내 생년월일 이름 적어서 묶으셔야 돼요.
음.
그리고 붉은 색깔로 적으셔야 돼요. 반드시.
네.
붉은색으로 적으셔서 그 신발을 두 개 다 묶어주시면 끊어간 인연도 다시 만나고 집 나갔던 남편이나 와이프도 들어올 수 있는 비방이 돼요.
어.
어, 선생님, 그러면 혹시 애가 집을 나갔는데 될까요? 가능합니다. 음, 일단 나간 거나 떠난 사람을 잡는 비방이기 때문에 이건 가능해요.
어.
그 사람은 어떤 해를 끼치거나 일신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리게끔 하는 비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슬리퍼 이런 건 안 돼요. 신발끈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. 묶어야 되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없으시면 구매하시고 있으시면 있으신 신발로 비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
음, 참고를 하셔서 떠나간님 빨리 들어오시기를 <laughs> 바라겠습니다.
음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